나를 좋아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. 나는 내가 싫어질 때 그냥 그 마음들을 들여다보려고 해. 아, 이런 마음들이 있구나. 나는 지금 나를 사랑할 수가 없구나 하고. 은희야, 힘들고 우울할 땐 손가락을 봐. 그리고 한 손가락 한 손가락 움직여. 그럼 참 신비롭게 느껴진다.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손가락은 움직일 수 있어.